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드디어 요 황금 재규어를 얻을 수 있는 날인데요. 근데 빵신은 지금 보시면 <laughs> 스탬프를 8개를 채워야 되는데 2개밖에 못 채웠거든요. 자, 빵신처럼 요거 스탬프를 못 채운 친구들은 아마 오늘 황금 재규어를 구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하루도 빠짐없이 이 스탬프를 채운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요 황금 재규어를 무료로 얻고 그리고 또 추가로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자, 빵신은 미리 황금 재규어를 미리 좀 구해놔서 지금 있는데 오늘은 요 황금 재규어 네온까지 한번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좀 소소하게, 어쩌면 소소한 게 아닐 수도 있는데 몇 가지 또 업데이트가 된 게 있어요. 보시면 지금 펫 위에 퀘스트 아이콘이 지금 떠 있죠. 원래는 요 위에 떴었는데 이제 펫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퀘스트와 그 다음에 뭐 타기, 날기 이런 옵션들을 이 화면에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퀘스트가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됐어요. 지금 보시면 요거 산책이라는 퀘스트도 있고 그 다음에 캐치볼이라는 퀘스트도 있고요. 잠자기와 샤워는 예전에 있었던 거고, 그리고 타기, 펫과 함께 드라이브를 하는 그런 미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히든 미션도 있다고 해요. 히든 미션 같은 경우는 보상이 더 크다고 하는데 오늘 빵신한테도 히든 미션이 뜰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펫이랑 같이 열심히 달리기를 하니까 요 산책 게이지가 조금씩 차고 있어요. 자, 산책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캐치볼을 한번 해볼까요? 펫 장난감으로 같이 노는 거구나 이렇게. 하하하. 너무 멀리 던졌다. 아니 잠깐만, 좀 덜 나가는 거 없나? 아니면 여기 벽 쪽으로 이동해서 던져볼게요. 자, 황금재규어 물어오고 캐치볼을 몇 번 해야 돼? 캐치볼 3번째고요. 아, 캐치볼 3번을 했더니 퀘스트가 완료가 됐네요. 10벅스를 얻었고요. 또 이번에 새롭게 나온 거, 요 타기라는 미션이 있어요. 펫과 함께 드라이브인데 클릭을 했더니 차를 고르라고 하네요. 아, <laughs> 차를 타고선 펫과 함께 드라이브를 떠나는 요런 미션인데 드라이브 완료했고요. 이번에 정말 재미난 미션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퀘스트 진행 중인데 보시면은 요게 이번에 나온 방식이 좀 불편한 친구들은 이전 방식으로 돌아갈 수 있고요. 설정에서 게임 플레이에 가시면 고급 펫 메뉴라고 있어요. 요 메뉴를 활성화를 시키시면 이번에 바뀐 펫이 확대되면서 나오는 메뉴가 아니고 이렇게 화면 그 상태에서 바로 이런 식으로 메뉴가 나옵니다. 저는 뭐 새로 나온 방식이 좀 좋긴 한데 각자 편한 방법으로 선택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이번에 나온 또 미션 중에 재밌는 거, 요 화장실 미션이 있습니다. 가까운 화장실로 이동을 눌렀는데 입양섬에 화장실이 생겼나봐요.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 소화전처럼 생겼는데 <laughs> 이거는 화장실이 아닌데? 이걸 화장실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황금 재규어가 이 소화전 앞에서 볼일을 봤습니다. 요상하네. 기존의 퀘스트 너무 반복이어가지고 좀 살짝 지루했었는데 이번에 새로운 퀘스트가 나오니까 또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네요. 새로 생긴 미션들을 구경하느라 이 황금 재규어 리뷰가 좀 늦어졌는데요. 보자, 이 황금 재규어 일단 날타 물약을 한번 먹여보고 황금색의 무늬가 있는 황금 재규어고요. 빵댕이를 살랑살랑 흔드는 모습이 상당히 귀엽죠. 타기 모션인데 타기 모션이 <laughs> 되게 희한하다. 제가 되게 꿈틀꿈틀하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뭐가 살짝 부자연스러워 보이긴 하는데요. 동작 자체는 재밌습니다. 그리고 날기 모션도 타기 모션과 동일하게 앞뒤로 뭔가 꿈틀꿈틀하는 느낌으로 날아가고요. 그러면 황금 재규어 네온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나저나 이거 히든 미션이 있다고 했는데 히든 미션은 언제 뜨려나? 잠깐만, 히든 미션 떴다. 오, 잠깐 볼게요. 뭐지 이거? 물음표가 떴습니다. 펫의 다음 요구사항을 선택하세요. 이거는 그냥 저거구나. 여러 개의 미션이 한꺼번에 뜨는 거구나. 아닌가? 지금 화장실을 선택을 했는데 아니면 이 중에서 하나만 선택을 해서 하는 건가? 자, 어쨌든 화장실 미션을 완료를 했고, 히든 미션이 그냥 별거 아니네. 아까 전에 히든 미션 떴을 때 제가 클릭을 하니까 세 가지의 미션이 나왔거든요. 그 세 가지의 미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하는 거였네요. 뭐 히든 미션이라고 해서 기대를 했는데 뭐 크게 특별한 건 없습니다. <laughs> 다시 네온 만들러 가볼게요. 자, 그러면 재규어 네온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온 황금 재규어, 과연 어떤 색깔로 빛날까요? 이 친구도 여러 가지 색깔로 빛나려나? 그렇진 않네. 약간 용암색이다. 용암색. 예전에 나왔던 용암 펫들과 뭐 비슷한 느낌의 그런 네온색이네요. 강렬하면서도 귀엽네요. 오. 그러면 트릭 모션도 한번 볼까요? 트릭 1번입니다. 얘는 재규어라기보다는 멍멍이 같아. 왈왈 왈왈 하면서 뭔가 재주를 부리는 그런 느낌인데요. 트릭 2번이고요. 폴짝 뛰고 한번 앞다리 들면서 또 뛰고 옆으로 회전하면서 뛰고 폴짝폴짝 뛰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황금 재규어네요. 지금도 물음표 미션이 떴는데요. 그냥 이 미션을 다 하는 거면 참 좋았을 텐데, 아니면은 보상이라도 좀 많이 주던가. 보상은 기존 보상이랑 똑같거든요. 아하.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황금 재규어 네온을 한번 만들어 보고요. 또 새롭게 리뉴얼된 요 퀘스트, 요 펫 미션도 한 번씩 해봤습니다. 소소한 변화이긴 한데, 네, 그래도 펫과 뭔가 다른 또 일상을, 예전과는 다른 일상을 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업데이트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도 다양한 미션들 한번 펫과 함께 즐겨보시면서 재밌게 입양 플레이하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빵빵!